소고기는 아니지만 한돈으로 준비했어요.
야,
어. <laughs> 어.
그 하이마트에서 가구 딱 천만 원 맞춰 사니까 식기를 사 인 세트 좋은 걸 줬어요.
어, 어. 어. 아, 바깥에 구경시켜주는 거야?
바깥에 구경이라고 할 건 없지만 나 그 프로포즈 이벤트 했었잖아.
어. 어, 어, 어.
그때 풍선이 풍선이 아직도 <laughs> 이만큼.
어. 여기 진짜 야, 어떻게 저거 바람이 안 빠져? 어.
그러니까 왜 안 빠지는지 나도 모르겠어.
야, 이거 다 너 넣은 거야?
다 내가 다 손으로 다 뿌까뿌까 해가지고.
슬리스랑 가져가세요.
오, 대박.
슬릴 너 집에 좀 가져가라.
어. 응.
야, 어, 새우튀김까지.
어.
장모님께서 직접
내가 내가 튀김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.
어.
그러셨어?
내가 너 아는 동생 없어?
언니. 왜?
아, 진짜 진짜 알고.
언니, 왜 다 늦게 갔는데.
아, 아.
아,
피폐하지 마. 다 돼 있는 거 그냥 자르기만 한 거니까.
어.
야 비벼, 은지야 비벼봐.
야, 너 이렇게 해놓은 것도 쉬운 게 아니야.
그러니까
내가 할게. 아, 줘, 줘.
아니야, 내가 할게.
이런
아, 줘, 줘.
먹어.
정성이 골뱅이와 어.
은지야 비벼 비벼줘. 비벼.
그러면 계란만 갖다 줄게요.
굴전?
응.
자, 검색을 <laughs> 내가 미나리 굴전은 알았지만 굴전은 모르니까.
은지가 이제
와, 이거 쉽지 않은데.
음.
이런 풍경.
왜?
이 아름다운 풍경.
오케이. 어?
뭐가 이렇게 또 열받아. 어차피 살면서 다 묻어.
오빠 밥 좀 밥 좀 볶을까?
아니야. 에이, 이거 볶는 거 아니야, 여기는.
석주 왜? 너 지금 야 지금 잘 닦았구만 희철이가.
그래.
지금 찢었잖아.
호철 지금 아니야 티도 안 나.
아니야, 약간 좀 문댄 거지.
유나야 저거 호철이하고 저 티도 안 난다.
그러니까.
자 카메라 돌고 있어.
얼마 주면 돼? 만 원에 하겠다.
너 아까 내가 도마부터 빡치게 했었지, 나를.
<laughs> 아니, 누나가 안 해줬잖아. 내가 뭐, 저 열심히 박았어, 안 박았어?
내가 해.
부터 먹어야지.
아, 전화, 전화 안토니.
<laughs>
안토니.
네.
음.
누나, 누나 여기.
이거 맛있어 보인다.
응.
어, 참기름도 있었네 우리 집에.
우리 집은 들기름도 있어, 오빠.
참기름도 있고 들기름도 있어?
응. 오빠 오늘 했던 찌개나 이런 거에 내 들, 참기름 들기름 많이 넣었어.
아 진짜?
오빠도 먹어, 이제 좀. 먹어보자, 하나.
이거
우리가 이미 술을 많이 먹고 먹어서 너무 다행이다. <laughs>
응. 언니 간이 딱 좋아요.
오, 그래.
아 진짜?
다행이다, 다행이다.
이제 우리 결혼 준비 이제 끝. 나는 너무 결혼하기가 너무 좋아.
그러니까.
너무 편해.
음, 음, 음,
신경 쓸 게 없어서. 아우, 진짜. 그 삼십 분인 걸 하겠다.
나는 그렇게 생각해. 왜 이렇게 신경 쓰면서 결혼을 해야 돼?
신경 쓰고 싶지 않지. 근데 이제 그 당시고 어차피 다 돈이니까 어떻게 하면은 가- 적은 비용으로 또 예뻐 보여야 되냐 해야 되니까.
음. 맞아. 현명하게. 음, 음,
그렇다고 구려 보일 순 없잖아.
아, 난 그렇게 꼭 결혼식을 해야 돼? 아니, 가족끼리 소모임으로 할 수도 있고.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.
이게 또 일반 근데 이게 결혼식은 우리의 행사가 아니야. 너 우리 갈 테니까 설거지 좀 하고 있어.
음. <laughs> 오 초 만에.
가봐.
네.
음. 맛있다.
맞아요.
맛있다.
<laughs>
너무 맛있어.
네.
야, 이거 버터 두께가.
아우, 오늘요.